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지금 도지코인의 뮤직 페스티벌이 개최가 돼요. 그게 뭐냐면 그 도지팔루자라는 건데요. 올해 10월에 개최된다고 하네요. 이때 일론 머스크도 나올까 이러는데, 먼저 이 도지팔루자는 도지코인하고 그 다음에 롤라팔루자의 합성어예요. 롤라팔루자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록 페스티벌인데, 사진으로 잠깐 볼게요. 와, 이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 여기가 전체가 진짜 사람이 몇 명입니까? 예전에 제가 서울에서 난지도 페스티벌 갔을 때가 생각나네요. 난지도 섬에도 엄청 많이 모였는데 이거는 거기에 비할 바가 아니네요. 그죠? 와, 저도 진짜 코로나 풀리면 한번 여기 가서 이 페스티벌에 한번 참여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근데 코로나가 당연히 안 풀리겠죠. 아쉽긴 하지만 아무튼 이 롤라팔루자 록 페스티벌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보이시죠? 딱 보기만 해도 너무 흥겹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를 이제 도지코인하고 같이 이제 결합을 해서 도지코인 뮤직 페스티벌로 만든 거죠. 예, 그래서 살펴보면 도지코인이 뮤직 페스티벌 개최 소식을 발표해 눈길을 모으고 있다. 도지코인은 세계 최대 규모의 록 페스티벌 롤라팔루자에서 이름을 따 도지팔루자라는 이름으로 페스티벌을 진행한다. 도지팔루자는 스스로 이번 행사에 대해 도지코인에 대한 열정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혁신적인 재미를 위해 기획했다라면서 자선단체의 모든 수익금을 기부함으로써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것을 목표라고 설명했다. 아, 대단합니다. 좋은 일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도지팔루자의 전체 라인업이 발표되지 않은 상태이다. 하지만 그래미 어워드를 수상한 디온 윅윅을 비롯, 아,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디온 워윅을 비롯해 프로듀서 데이먼 엘리엇, 피아니스트로 클로에 플라워가 무대에 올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이번 페스티벌에는 라이브 공연과 더불어 다양한 음식 및 음료, merchandise, 교육 프로그램이 제공된다. 도지코인이 진행하는 첫 번째 도지팔루자 뮤직 페스티벌은 오는 10월 9일 미국 텍사스 슈거랜드의 컨스텔레이션 필드에서 열릴 예정이다. 티켓 예매는 지금 바로 공식 사이트에서 예매가 가능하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저도 진짜 시기가 되면 한번 텍사스 여기 한번 진짜 너무 가보고 싶네요. 예, 그래서 오늘 도지코인도 구매를 했겠다.
이런 기사를 준비했고, 일단 그 도지코인 있잖아요. 재단이 출범한 걸로 끝났다고 봅니다. 저는 지금 뭐 가격 조금 잠깐 볼까요? 지금 가격 조금 뭐 빌빌대서 지금 저도 한 30만원 정도 손실이 나긴 했는데, 요걸로 그냥 끝난 겁니다. 그냥 그 재단 만들었다 그걸로 그냥 도지코인은 사실 끝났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도지코인이 오늘 밤에라도 다시 요 선을 극복을 해서 다시 불꽃을, 장중에 불꽃 잠깐 있었죠. 한 1시간 전인가 2시간 전에 있었는데, 또 다시 한번 도지코인이 불꽃을 한번 뽐내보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도지코인이 제가 볼 땐 이렇게 재단까지 출범하고 완전 힘 강력하게 딱 실어갖고 딱 준비하면은 1,000원은 그냥 우습게 넘죠. 그죠? 10달러, 1달러 가는 건 일도 아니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